네, 십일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네.
네, 근데 오늘이 입동이래요.
음, 엄청 춥네요.
저 지금 손이 너무 얼어서 아, 너무 오늘따라 너무 추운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뭔가 콧물도 좀 나는 것 같고 목도 좀 잠기는 것 같고.
예. 음. 네.
근데 이렇게 추울 때 생각나는 게 몇 가지 있거든요.
뭐요?
붕어빵, 핫팩, 뭐 등등 눈사람 이런 거 생각나는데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추울 때는 이거죠.
예. 예. 네.
배당이죠. <laughs> 이 얘기 하려고 지금 입동부터 시작한 거예요.
아, 아, 대단합니다.
<laughs> 네.
아, 주시장이 실제로 지난주에 아, 제롬 파월 의장한테 폭탄을 맞았어요.
맞아요.
너무 과격한 발언을 쏟아내면서, 아, 물론 금요일날 잠깐 반등했지만 주시장이 또 한 차례 크게 흔들리면서 나스닥 있잖아요.
아, 네. 음,
나스닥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
네.
주간 단위 보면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어요.
아, 이게 진짜 사실 우리가 다 예상했던 거라서 아니, 우리가 예상했던 칠십오 비피 인상한다고 했는데 왜 이러는 거예요?
네. 네. 네.
라고 했지만 너무 매파적인 얘기를 했어요, 진짜.
아, 에, 그러니까 그 길게 얘기했고 뭐 발표문도 있고 어, 그 기자들과의 일문일답 그 약간의 코멘트도 있었지만 딱 보면 두 문장이죠.
음.
금리를 더 높게 올리겠다, 더 길게 갖고 가겠다.
네.
딱 이 말이 나오면서 주시장이 좀 무너지는 모습이었어요. 특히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 소위 성장주란 것들, 돈을 빌려서 해야 되는 것들이 valuation에 대한 부담이 있거든요.
맞아요.
금리가 낮을 때는 그냥 돈만 어디서 빌리면 되잖아요.
네.
그런 느낌에서 섹터별로도 보면 기술주라든가 아까 소위 아이티요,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여기에 이제 구글도 들어가고 메타 플랫폼, 넷플릭스 이런 게 들어가는 겁니다.
음. 네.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하필 우리가 또, 어, 겜쪽 상담소로 종목 상담을 받았던 그런 쪽이 많이 빠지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메타 플랫폼즈, 뭐, 마이크로소프트 등등이요.
그, 네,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더 많이, 연초 대비도 많이 떨어졌지만 지난주에도 특히 많이 흘러내린 것이 좀 안타까운 모습이죠.
네.
그래서 연초 대비를 보더라도 이들이 많이 떨어진 게 사실이에요. 연초 대비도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커뮤니케이션 서비스가 우리 연초 대비 사십 퍼센트 넘게 떨어졌어요.
아, 가장 많이 빠진 건가요?
네, 네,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 퍼센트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십일 퍼센트 떨어졌고요.
어, 네.
기술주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 기술주도 삼십 점 사 퍼센트.
어,
그러니까 이들 두 개가 많이들 선호하는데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픔이 있었던 거죠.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성장주를 좋아하는데 가치주와, 어, 러셀 그 가치주와 성장주의 올해 차이가 퍼센트로 차지해 보면 거의 십육 점 오 퍼센트 포인트나 상대적으로 지금 가치주가 더 이긴 거예요.
음. 러셀 삼천.
네, 러셀 삼천과 러셀 가치.
네.
삼천이라는 거는 일 등부터 삼천 등이니까 그냥 미국 주식 한꺼번에 보는 건데요.
네. 음.
물론 가치주도 떨어지고 성장주도 떨어지긴 다 떨어졌지만 가치주는 덜 떨어지고 성장주가 훨씬 많이 떨어진 거가 첫 번째 뜨가 되겠고요.
어쨌든 둘 다 빠지긴 빠졌는데 누가 그래도 더 잘 버텼냐, 덜 빠졌냐라는 거죠.
음. 잘 버텼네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요즘 가끔 보시면 그나마 또 신고가 나가는 것들이 간혹 있거든요.
어, 있어요.
예, 있는 거 보면 먹고 마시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주로 필수 소비재?
예.
네.
네, 그런 것들이 보면 배당도 많이 주는 건데, 그래서 배당주도 한번 찾아봤어요.
음. 네.
배당주의 흐름이 에스앤피 오백과의 흐름을 보면 딱 이렇게 그래프로 한번 찾아봤는데요. 제일 밑에 있는 게 에스앤피 오백의 흐름이 되겠고요.
네.
그 위에 세 개는 덜 빠졌잖아요.
네.
덜 빠진 게 바로 대표적인 배당주 이티에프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찰스 슈왑에서 하는 대표적인 이티에프 에스씨에이치디라는 것도 있겠고요.
어. 네.
또, 어, 디브이와이라 해서 저희도 여러 번 소개해드린 건데, 음, 전 세계에서 좀 한때 일 위였고 지금은 일, 이 위 하는 겁니다.
음.
제 일 위가 에스씨에이치디고 요게 디비아이고, 그 다음은 또, 어, 에스앤피 오백 중에서 가치주만 모아놓은 거를 스파이디 이런 게 있거든요.
네. 네.
이런 것들도 물론 마이너스 마이너스지만 지수 대비 상당히 선방하고 있고, 이런 것도 일부에서는 배당, 여기서 이티에프는 배당에는 분배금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분배금까지 고려하면 거의 하락폭이 거의 없는 그런 수준이죠.
어, 네.
그래서 최소한 미국 달러, 미국에서 보시는 분들은, 어, 큰 그만 마이너스가 맞지만 상당히 이 정도에서 예를 들어서 원화로 계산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다 플러스란 상태입니다.
음.
지금은 올해 들어서.
네.
그러니까 그만큼 배당 입구 업계 차이, 차이가, 어, 수익률에서 상당히 큰 차이가 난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근데 배당 이티에프라고도 하지만 우리가 뭐 이티에프 쪽보다는 종목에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배당주는 어떤 게 있나요?
배당주는 뭐 수도 없이 많죠. 배당주라는 걸 이론적으로 보면 배당을 주는 주식은 다 배당주잖아요.
어, 그러면 배당 때문에라도 요걸 사야 된다.
예.
이걸 사야 된다.
그 몇 개 말씀드릴까요?
네.
특히 이제 배당은 유의하실 거가 배당 수익률이라고 기-, 계산이 됩니다. 배당 여러분들 예상되는 일 년 동안의 배당 예상금 나누기 현재 주가면 배당 수익률로 돼요.
네.
근데 문제는 그런 배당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주가가 계속 떨어지면 속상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보다는 배당 수익률을 여러분 생각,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신 이후에는 배당금을 올려주, 올려주는지 거기에 주목하셔야 돼요.
음.
배당금 올려주는지.
어, 컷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늘려준다는 거.
미국은 워낙 주주 친화 정책이 경영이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찾아보시면 백오십 년 이상 배당을 꾸준히 주는 것도 있어요.
음. 네. 아,
그러면 그들이 계속 돈을 벌었고 계속 장사가 잘 됐느냐? 절대 아니죠.
음.
백오십 년 이상 줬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아닙니까? 대공황도 있었고요.
네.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도 있었고요.
맞아. 음.
한국전쟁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오일쇼크도 있고, 리만 사태 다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배당을 꾸준히 준 회사들, 그 중에서도 배당 올려, 올려준 기업들은 진짜 주주와 약속을 지키는 거거든요.
헉, 네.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것들이 있는데, 오늘 보면 배당 귀족주도 아니라 배당 왕, 예, 배당 킹에서도 몇 개 주식을 한번, 네, 음,
배당 킹. 킹이 오십 년 연속으로 맞죠?
오십 년이죠, 오십 년.
오십 년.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아실 만한 거 몇 개만 먼저 말씀드리고 수익률과 얘네들이 얼마만큼 올렸는지를 잠시 말씀드리겠는데, 아, 첫 번째는 약간 말하기가 거시기합니다.
음, 좋아요. 음, 왜죠?
제가 좀 담배를 안 피고 담배 피는 거 안 좋아하는데,
어, 이거 약간 죄악주라고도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지만 여하튼 담배를 피시는 분의 입장에서 보면 편하다는 얘기죠. 담배 피시는 분.
아, 네.
쉽게 해서 말보로 있죠. 말보로.
네.
말보로. 그리고 필립 모리스를, 필립 모리스의 하여튼 미국 판권을 다 갖고 있는 겁니다.
어,
이들이요. 쉽게 얘기해서 그 말보로 갖고 있는 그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알트리아입니다. 알트리아.
음,
알트리아 그룹인데요. 배당 수익률은 엄청 높아요. 팔 점 일이 퍼센트니까 네, 저 엄청 높습니다.
팔 점 일 퍼센트.
네, 주가 자체 대비 배당 수익률도 높고요.
와, 네.
이들이 그런 배당 수익률을 배당금을 안 올려줬느냐? 십 년 동안 평균 얼마 올렸는지 아세요?
음.
팔 퍼센트.
기존의 배당 수익률도 팔 퍼센트인데 십 년 동안 팔 퍼센트를 또 올렸다고요?
네. 아, 주가는 큰 재미는 없었죠. 재미는 없었는데 여하튼 팔 퍼센트 꾸준하게 배당금을 올려줬어요.
네. 어,
햄버거 먹을 때 뭐 마셔요?
콜라.
네, 콜라죠. 펩시콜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이 점 오 퍼센트인데요.
어, 네.
배당금을 얼마, 연평균 얼마나 올려줬냐면 칠 점 칠칠 퍼센트나 올려요.
네.
대박이죠.
네. 거의 뭐 알트리아랑 맞먹네요.
그렇죠.
네.
세 번째는 피앤지입니다. 피앤지. 여러분들 프록터앤갬블 샴푸도 하고 면도도 하고 다 하고 있잖아요.
피앤지, 프록터 앤 갬블. 네. 맞아요. 음.
피앤지 모르신 분 없죠. 이 점 칠 퍼센트가 배당 수익률인데 연평균 오 퍼센트씩.
네. 어, 네.
이것도 꽤 올려줬고요. 다섯, 네 번째는 타겟입니다. 타겟.
타겟.
타겟은 우리나라 업자, 미국의 대표적인 또 마트라고 보시면, 슈퍼마켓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음. 네.
십일 점 육 퍼센트.
어, 제일 많이.
네, 연평균 십일 점 육 퍼센트는 올려줬고요.
네.
다음은 이제 제약사 중 하나인 에브비입니다. 에브비. 예, 삼 점 팔 퍼센트 수익률인데요.
에브비. 네.
최근 십 년간은 무려 십칠 점 삼 퍼센트씩 엄청나게 지금 빠른 속도로 배당금 올려줬어요.
어, 네. 아, 이렇게 보면 배당 수익률로 봤을 때는 알트리아를 좀 투자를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가도 최근 십 년 동안 연평균 올려준 걸 보면 에브비라던가 아니면 타겟 쪽이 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음. 네, 네. 네. 음. 네. 네, 펩시콜라도 좋고.
네, 펩시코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거는 자신의 성향이 맞는 거를 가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알트리아 이런 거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아, 꾸준히 보면 십 년 동안 팔 퍼센트 올려줬고 현재 절대 수익률 팔 퍼센트.
음, 네,
그래서 이런 걸 나중에 보시려고 그러면 과거에 그 금액 주가 떨어진 거랑 주가의 수준과 그 당시에 배당 수익률 한번 비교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여하튼 그런 것들을 본인에 맞는 것들 취향에 맞는 거죠.
네,
나는 담배 피는 거 진짜 싫어한다.
음,
그러면 요건 아, 투자 의견 거시기 하잖아요.
네,
인지조화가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일단 다섯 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그 중에서 특히 말이 나왔기 때문에 알트리아를 조금 더 말씀드리면, 이 회사 예전에 관심도 없었는데 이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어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딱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Moving Beyond Smoking이에요.
그 이상으로? 흡연 이상?
에, 이제, 이제 흡연이 아니라 흡연 다음 세상에 뭔가를 준비하는 거죠.
어?
여태까지는 담배 피는 회사의 이미지가 강했는데 지금은 담배가 분명히 안 좋잖아요.
네, 네. 음.
뭔가 몸이 안 좋으니까 담배를 피지 말라 할 거 아니에요. 그 해악을 없애는데 노력하는 회사라는 거예요, 이제.
근데 좀 어, 물론 지금 이 시대에서 회사의 그런 분위기?
네. 네. 네.
이미지가 이제 바뀌는 건 맞는 것 같긴 해요.
네.
막 발맞춰 가는 거니까.
네. 네.
근데 담배 회사가 이제 담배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게 이해가 안 되는데요.
써 있잖아요. 그래서 담배에 나쁜 것을 없애는데 노력하는 담배 회사다는 얘기죠.
네. 그럼 건강한 담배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 거겠죠. 그런 거겠죠.
어, 뭐 니코틴 타르의 비율이 적은 건가요?
예. 예, 뭐 그런 거겠죠.
네.
그렇지만 담배는 담배인데 제가 이걸 왜 굳이 회사의 거를 보여주면 이 담배 때문에 이거 도저히 싫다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회사가 노력하고 있다라는 정도. 주가는 이제 고점 대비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이거 보면 떨어졌는데 제가 팔 퍼센트에 대한 배당 수익률과 기존의 주가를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여하튼 주가의 흐름 자체는 여-, 변동성이 분명히 있겠지만 이게 한때는 배당 수익률이 십 퍼센트 수준까지 갔었어요.
네. 네.
특히 그 팬데믹 직후에는요. 그렇지만 현재 팔 퍼센트라는 주가, 아주 젊은 분들은 이게 관심이 없으시겠지만 연세가 있으신 분들의 입장에서 보면 현재 주식을 예를 들어서 만 달러를 주식을 사면 연, 물론 배당 수익 그 전이지만 세금 전이지만 한 팔백 달러 정도가 나한테 또 돈이 오는 거예요.
어, 어, 네.
네, 그건 맞잖아요. 어, 파-, 만 달러 되면 팔백 달러 정도가 연 배당이 나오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정도로 내가 만족한다.
어,
주가의 흔들거림이 있지만 뭐 주가 단기간에 흐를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보면 이 주가가 많이 오-, 비싸냐?
네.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장기적인 그래프를 갖고 왔는데요.
음,
그렇게 본다 그러면 주가가 좀 하락 압박이 분명히 있다 손치더라도 팔 퍼센트라는 절대 배당 수익률, 그리고 꾸준히 오십 년 동안 올려줬는데 아주 운이 나빠갖고 내가 오늘 올해부터 배당 줄이겠어요? 저는 그건 아닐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음, 알트리아 이런 것들도 괜찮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어, 그러면 오늘은 알트리아 종목의 ticker는 엠오입니다.
네. 예, 예, 엠오. 예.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지금 주가 한 오십 달러 선 아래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지금요? 주가도 저렴하죠.
네.
사십오 달러 수준이니까.
네, 뭐 사십오 달러 정도니까 어, 한번 눈여겨보시고 지금 추울 때 배당 생각하면서 한번 네, <laughs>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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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피신다면. <laughs> 네.
저희가 이 시간이면 꼭 하는 게 있죠.
음.
특별한 대결.
맞아요. 네.
지난주에 박사님께서 이 코스트코를 추천해 주셨고요.
네. 맞아요.
저는 버크셔 해서웨이 추천했습니다.
네.
그런데 아 이게 아 fomc 탓이에요. 파월 때문이에요.
두 개 다 마이너스 났죠?
두 개 다 마이너스인데 어, 마이너스가 났죠.
네. 네. 네.
시월 삼십일일 시가에서 십일월 사일 종가 기준으로 보니까요.
네.
코스트코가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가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네. 네.
그나마 버크셔 해서웨이가 나름 덜 빠졌다.
잘하셨어요? 어, 네, 잘하셨어요.
네.
네.
어, 가치주잖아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나름 덜 빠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 이번 주까지 저희가 이거 뭐 일주일 뭐 단타용으로 <laughs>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볼 주식이다라는 목적에서 얘기 드리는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앞으로도 흐름을 꾸준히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아, 그리고 오늘은 좀 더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어떤 이벤트가 있어요?
최근에 이제 새로운 책을 또 내셨다고 들었어요.
<laughs> 미국 주식이 답이다. 이천이십삼 년 판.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책에 이미 많은 분들께서 구매를 하셨다 이런 인증글들을 저에게 보내주시기도 하고요.
네. 네네.
네, 보기도 했는데, 어, 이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하죠?
저희가 오늘은 저희 항상 둘이서 대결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시청자분들과 제가 대결을 하는 거예요.
네네.
일명 크리스티나를 이겨라. 네, 수정 앵커를 이겨라.
<laughs> 네.
저를 이기면 이 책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열 분 정도, 네, 열 분 정도, 어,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할 건데요.
열 분. 네. 네. 네.
먼저 일단 오늘 제가 제시할 종목부터 얘기 드릴게요.
네. 네네.
제가 오늘 배당주 얘기가 나와서 이걸 가져갔어요, 사실.
음. 뭐예요?
코카콜라.
아, 코카콜라.
네.
<laughs> 네.
어, 일단은 말씀드렸듯이 저는 펩시콜라가 코카콜라의 대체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이건 대체 불가해요.
네, 그렇죠.
전 코카콜라를 완전 사랑하기 때문에.
예, 예. 네. 네.
그리고, 어, 그 워런 버핏도 사랑한 코카콜라죠.
네. 네. 네.
그리고 사실 펩시코가 주가가 코카콜라보다 좀 비싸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약간 저는 좀 부담이 될 것 같아서 아직 한 팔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은 코카콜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아 보이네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코카콜라를 제시할 거고요.
네. 네.
여러분들도, 어, 월가워즈 유튜브 채팅창, 오늘 올라갈 이 방송에 저희 댓글창에다가, 어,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주시면요.
네. 예. 네.
저희가, 음, 수요일이죠. 수요일 시가 그리고 금요일 종가 정말 짧게 잡았어요.
네, 한국 시간이죠. 한국 시간.
네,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 시가부터 금요일 종가까지 이렇게 수익률을 내서요.
음, 네. 네.
아까 얘기 드렸듯이 이 코카콜라 수익률을 이기신 분들 중에서 열 분께 미국 주식이 답이다 이천이십삼 년 버전 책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수, 목, 금 삼 일 동안에 시가 대 종가로 해갖고 어, 수정 앵커가 한 주식 코카콜라보다 이기면 그중에 열 분 선정해갖고 일 등부터 십 등 드리면 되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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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 이번 주가 그리고 쉽지가 않은 게 씨피아이 발표되죠?
네. 네. 네.
그리고 중간 선거가 있어요.
아, 예.
이번 주, 지난주 못지않게 이거 쉽지 않습니다. 네, 과연 저는 플러스권에서 마감을 지을 수 있을지 그것도 기대가 되고요.
<laughs> 근데 전부 다 마이너스 나도 드리는 거야?
마이너스 나면 또 누가 덜 빠졌나 해야죠.
<laughs> 확실한 거야?
<laughs> 해야죠.
<laughs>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이벤트와 함께 또 이렇게 좋은 소식으로 다음 주에 여러분께 인사드릴 테니까요.
네.
여러분 진짜 댓글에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이번 주에도 힘내세요.